어제 비가 오고 우박이 와서 그런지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이네요. 집 근처 이웃들을 좀 어떻게 사나 궁금해서 돌아다녔는데요. 저희 집도 마당만 천 평이 넘는 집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이웃들도 다 굉장히 넓은 토지를 소유하고 있고요. 바로 옆에 붙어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한 이천 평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아무도 살고 있지 않고 가끔씩 누가 와서 집을 지금 리모델링하고 있는 듯 합니다. 그리고 막다른 길인데요. 그곳에는 안에 승마장도 있다고 하고요. 훨씬 더 넓은 땅을 소유하고 계세요. 주변에는 개발할 수 없는 땅들이 있어서 녹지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. 아무래도 밴쿠버에 비해서 원 헌드레드 mile house는 땅값이 훨씬 저렴할 듯 합니다. 양산을 쓰고 돌아다니고 있고요. <laughs> 좀, 예. 어, 친, 외국인들이 너 양산 어디서 났니? 예쁘다 막 이러면서 말도 많이 걸어줘요. 다 집들이 넓다 보니까 잔디 깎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고요. 잔디를 깎아서 이렇게 모아놓는 것도 볼 수 있고요. 이곳은 약간 이상한 곳인데, 어, 약간 커뮤니티 그런 공간인가 봐요. 그래서 하우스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뭐 공동체 이런 마을 같은 곳인데 정확한 정체는 모르겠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과거에 어떤 종교 단체의 모임이 있었던 곳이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 어, 약간 안 좋은 쪽으로 히피 쪽 이런 쪽으로 큰 이슈가 있었던 원 헌드레드 마을의 역사가 있다고 합니다. 종교 쪽으로요. 바로 그 약간 커뮤니티 같은 공간을 지나면 또 넓은 목장이 나와요. 집에서 오 분 거리도 안 되고요. 넓은 시야를, 시야가 트이고요. 아름다운 그런 곳이랍니다. 네, 정체 모를 그 커뮤니티를 빠져나와서 하이웨이 쪽으로 조금만 나오면은요, 양쪽에 모텔들이 있고요. 바로 작은 길 건너편에 팀홀튼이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자주 가서 팀홀튼에서 차를 마시게, 마시곤 한답니다. 차를 잘 마시지는 못하지만 그냥 집에만 있기 심심할 때 바로 걸어서 집 앞에 갈 수 있으니까 가끔씩 이용하는 곳이고요. 그리고 큰 대로가 하이웨이예요. 이 길을 따라가면 밴쿠버로 바로 갈 수 있는 길이고요. 굉장히 넓은, 어, 도로입니다.
그리고 오늘 드디어 한국인을 만났어요. 그 도로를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스시앤누들이라는 레스토랑이 있는데 우연히 레스토랑에 들어갔다가 한국인 부부를 만났어요. 시니어 분들이신데 이곳에 정착한 지 십 년이 넘으셨다 그래요. 원 헌드레드 마일에 한국인들이 꽤 있었는데 일 세대 분들이 모텔이나 주유소 사업을 다 이제 정리하고 파시고요. 밴쿠버나 아니면 역이민을 하셨다고 합니다. 하여간 한국인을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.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하여간 지금은 한국인이, 어, 스시 주인분, 시니어분들 말고는 없는, 없다고 하시고요. 어, 제가 와서 정착하면 좋겠다라고 이런 덕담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사업 관련 이야기 정보도 많이 주시고요. 역시 정 많은 한국인들입니다.